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우리 준조합원들 답답하고 혼란스럽고 여러 가지 이런 상태 몇 가지 좀 특별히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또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어, 시더스 사태가 되고 일 년이 돼, 되고 있는 이런 시점인데 지금까지 어떻게 진행되어 왔고 또, 어, 십일월 달에 접어들면서 음, 휴스템 코리아 파산 선고를 받고 이렇게 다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포기를 하는 이런 얘기까지 벌어지니까 누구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것 가지고서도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 이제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일 년 동안 거쳐왔는가 이런 부분들을 놓고 잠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사실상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 피디수첩 방송을 하고, 어, 그리고 십삼 일 날 이상은 전 회장이, 어, 이 사람이 구속되면서, 구속되면서 이제 시더스 사태는 풍랑을 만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사실 이때만 해도 저희들은 갖다 저도 역시 이때만 해도 참 왜 이렇게 좋은 기업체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냐, 피디수첩 좀 맞았다고 살리려고 엄청 애를 썼어요. 이제 그러나 일 년을 지나면서 지금까지 쭉 볼 때는 어떠냐. 사실상 파고들어 보니까 이상훈 회장이 너무 진짜 경영이 부실해, 경영 부실, 경영 부실. 쉽게 얘기해서 피씨방 하나 운영하는 것 같은 이런 수준에서 어마어마한 걸 갖다가 이십삼만 명에게 약 삼조 삼천억에 가까운 이 돈을 받아가지고 일조 팔천억은 내, 내서 썼고 나머지 일조 한 사천억 정도가 남고 부채가 한 사천억 이렇게 다시 일조 팔천억이라고 하는 이러한 어마어마한 어, 리스크를 입고 지금 현재 일 년 동안 지나가지만은 다 현장에 나가 있는 것뿐이지 실제 돈 찾아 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현재 여기 남아있는 걸 가만히 이렇게 해본다면 부동산이나 이런 걸 가지고 사실 어, 전체 회생이 가능하냐 이런 부분. 그런데 사실상 그렇게 왔는데 십이월, 십일월 뭐 팔일인가 그때 여기에 대해서 파산 선고를 받았다.
선고. 이러고 나니까 이제 진짜 이건 다 끝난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막 혼란스러워졌죠. 근데 이게 파산은 이미 이월 이십팔일 날 휴스템 코리아는 이미 어, 서초구청에서 해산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해산명령이 떨어질 때 이미 다 파산된 겁니다. 이때. 그 요때 이월 이십팔일 날 이 해산명령 떨어지기 전에 요때 이 휴스템 코리아가 해산돼 버리면은 이걸 담아갖고 후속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세워진 게 이월 이십육일자로다가 시사모라고 하는 이게 만들어졌고, 이거 하기 전에 일월 뭐 구일 십일서부터 만나기 시작해서 이월 어, 일일 날 신탁계약서가 다 작성이 돼요. 이런 절차 신탁계약서가 작성이 되고, 그래서 여기서 계열사별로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신탁이 됐고, 이월 이십육일 날 이월 이십팔일 날 해산명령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어, 사실적으로 다 몰수보존이라는 이것까지도 다 판결이 다 받은 거예요, 이미. 근데 이런 걸 놓고 이제 어? 비상대책위원회 뭐 부천 팬데 뭐 이렇게 나가면서 거기서부터 막 비상대책위원회 게 지원서부터 이래서 쫙 나서 각자 소리를 내고 막 이래가면서 이상헌 회장파, 또 파산 해가지고 선수금 찾아주는 파, 그래서 이제 회생하려고 하는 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진, 진행되어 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해보니까 아, 뭐가 드러나냐면, 와, 이때 신탁이라는 이걸 가지고서 다 살려놓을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졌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회생하기 위해 갖고 지금도 계속 진행해 왔고, 그리고 이제 재건을 위한 준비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파산 선고가 나고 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확인돼가는 절차상에 여기를 밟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파산 선고를 해줌으로써 다 드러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상헌 회장이 이제 여러 가지로다가 재판도 많이, 개인 성추행 사건 재판, 그 다음 방문 판매 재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한마디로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로다가 사기, 횡령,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임 이런 거에 대해서 재판이 아직 남아있는 이런 상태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이게 윤곽이 잡혀갖고 이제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끝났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다시 나오고 이게 나와요. 그럼 새롭게 이렇게 진행되는 이런 상태니까 사실은 파고 보면 신탁에서부터 이성희 변호사와 신탁관리인에서 이게 이미 회생 절차를 밟고 그 다음에 재건을 하는 이 작업이 일 년 동안 진행해 왔다는 거. 그 이제 지금쯤 이게 다 드러나고 있고 이러고 나니까 여기서 모수 보존된 것까지 해서 재판을 받아서 하려고 그러니까 기본 삼 년 육 개월 내지 사 년은 가야지만이 이거에 대해서 뭐 모든 것을 찾아올 수도 있다. 이때 조금이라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부동산서부터 하는 것이 약 사천억 정도. 그리고 채권으로 할 수 있는 게 한 이천억 정도. 그리고 그 다음에 국세로다가 냈던 걸 찾아온다 그러면 한 삼천억 정도. 그러면 약 구천억 정도가 이제 앞으로다가 향방을 가지고 움직이게 된 이런 것까지 쫙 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파산 선고해놓고 파산 관재인까지 해놓고 뭐 여기에다가 노집사가 이래가지고 뭐 신고한 거 다 나와보지만 다 해보면은 여기에 가장 혼란을 많이 주는 사람이 누구냐? 변호사들이. 자기들 밥그릇하고 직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번 기회에 제대로 돈을 벌어보겠다 이래갖고 참 더 악한 동기를 갖고 망한 사람들한테 와서 진짜 변호사비 많이 해서 한때 이거 하려고 하는 이게 베개에 딱 깔려 있으니까 서로가 서로를 그런 식으로다가 의심을 하니 이렇게 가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요 얘기를 해서 이게 하나하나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앱이 살아있잖아요. 앱이. 앱이 살아나는 과정에 있어서도 삼월 달 이상훈 회장이 나오고 그랬지만 사월 이십, 여기 삼 일차, 사월 십삼 일자로 이 앱도 전부 다가 신탁으로다가 들어와 갖고 이성희 변호사님한테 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앱도 완전히 이제 제대로 정상으로 갔어요. 요즘에 앱에 놓고 수익자 지정 신청도 받고 거기서 여기에 어 뭐 파산을 원하느냐 회생을 원하느냐 또 이, 이래갖고도 난 모르겠다 이 부분을 놓고 투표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제 앱도 제대로다가 앱의 기능을 딱 하는 것이 이렇게 딱 잡혀 있는 거예요. 이거 역시 회생해 가고 있는 절차상의 방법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찾아서 움직이기까지는 삼 년 반에서 사 년 정도 가야지 가능하지 않냐 이래 돼요. 근데 이제 지금도 여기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보면은 어 국세를 찾아올 수 있는 거 이거 역시도 다 하나하나 판결 받아서 전례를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 법률적인 정상화가 밟고 있었고 하나하나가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가면서 딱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 놓고 이제 기간이 이렇게 가니까 일단 맨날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앞서서 일했던 이 사람들한테 이제는 생활비도 그런 것 동시에 이제 어 우리가 준조합원으로다가 모여 있어야지만이 이게 자산적 가치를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여있는 이 신탁의 자산 관련해 모여있는 준조합원들을 했다가 지금도 아주 뛰어난 계열사들이 많아요. 특허를 받고 또 좋은 제품을 많이 해서도 그런 회사들이 우리 유저들과의 소비 유저 플랫폼과 만남을 통하면 얼마든지 여기서 우리가 회생할 수 있는 많은 사업거리가 얼마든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중에 처음으로다가 여기에 모여있는 준조합원들을 처음부터 이런 걸 얘기하면 다 낙심하고 극단적 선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제도적 서서히 서서히 시간에 따라서 알 건 알고 회생할 때는 회생하고 이렇게 준비해 가느라고 서서히 서서히 온 겁니다. 그 여기서 이제 접목을 한 게 지금 코엔스라고 하는 여기에 디디엠 마케팅이라는 걸 이걸 통해 가지고 진짜 이 계열사고 이게 뭐 협력을 해갖고 여기서 사실상 수입원을 만들어내서 진짜 모든 리스크도 정리해가며 또 이거 신탁 자산에서 찾아서 돌아올 때까지 이래서 회사 하나 선택, 그 다음에 두 번째 선택, 세 번째 선택, 뭐 이런 식으로 소비 유저 플랫폼으로 모여있고 이런 각종 회사들을 이게 협력사들을 계열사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서 전부 신탁자산 이거 찾아서 개발하고 회사하고 개발하는 요 사이 안에 여기 몰린 이거 가지고서도 얼마든지 생산적인 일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능가할 만한 이런 걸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접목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기분 좋게 얘기한다면 요번에 이렇게 코엔스라고 하는 여기에서 만들어져 있어서 나와 있는 이 제품이 아주 건강관리하는 데는 떡소리 나요. 진짜 이게 건강전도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쫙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일단 신탁한 거를 회생하고 재건시키기까지는 우리가 기다려줘야 되고, 여기서 돈을 찾아오기보다는 기다려주면서 여기서 생, 이게 뭐예요? 가치 창출을 해야지만이 모든, 어, 여기 뭐, 뭐 출자금을 다 찾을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전개돼 간단 말이에요. 그래, 이런 상태가 되고 있으니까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 어, 앱을 살려갖고 많은 음, 뭐야, 건강을 관리해가면서 이 시간을 길어야 되겠죠. 그 건강한 모습으로 또 진짜 생산적인 활동을 해가면서, 그래가면서 신탁자산이 전부 다가 살아나서 돌아올 때까지 진짜 기다려야 되는 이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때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도 보면 제가 그런 걸 가지고 있잖아요. 봐요. 뭐냐? 영양의 불균형. 영양의 불균형으로다가 대사 장애. 요걸로 인해 가지고 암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뭐 암으로부터 시작, 암, 당뇨, 혈관계병 모든 병이 이게 싹 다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적으로다가 이게 뭐냐면 대사장애로 이게 만들어지니까 첫 번째 저도 그걸 잘 알아요. 피를, 맑은 피를 생산하고 세포를 배양하는 먹거리만 요거만 두 개 가지만 딱 잡혀버리면 약 안 먹어도 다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지나치게 실이 이게 만연돼 있기 때문에 이걸 빨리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혈관을 청소해주고 깨끗하게 해주고, 그리고 소장, 대장을 갖다 깨끗하게 해줌으로 이게 뭐야? 어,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면 그 피를 살려놓아버리면 나머지 세포도 다 살리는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 거기에 특별하게 만드는 게 발란스 삼십칠. 피혈관과 피를 맑게 생산하도록 돕는 거. 톡톡한이라고는 소장, 대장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이런 제품들. 이거에 맞춰가지고 또 뭐야, 방부제와 그 다음에 식품 첨가제 이런 것들을 일 년에 한 이십오 그램씩 먹고 있는 이걸 다 배제시켜 가지고 실제 먹고 마시고 뿌리고 바르고 요렇게 하는 동안에 이런 건강관리를 똑소리나게 잘 건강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제품이 이 도구로 삼아갖고 건강 전도하기 딱 만든 제품이 찾아진 거예요. 그게 지금 디디엠 마케팅하고 똑같이 앞집으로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가고 건강관리에서 꼭 필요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소득까지 주어주고 건강관리에 성공하고 이게 딱 들어가니까 이제 제대로다가 건강관리해가면서 소비자들이 모여갖고 계열사를 하나씩 하나씩 살리면서 정말 재테크하면서 가야 되는 여기 현재 당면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진짜 건강관리 똑소리 나도록 제가 이걸 보면서 이걸 향해서 기능, 기능 선교를 통해 갖고 영혼이 구원받고 전도죠. 정신이 지정의로 고침을 받고 치유돼요. 그리고 육체가 나음을 입는다. 역시 치유요. 삶을 회복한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실제 건강관리를 도구로 해갖고 여기에 필요한 걸 통해 가지고 영혼도 살리고 정신도 살리고 몸도 살리고 전체를 살려내는 주 안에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중요한 참 건강 전도를 하는 기능 선교를 제대로 펼쳐야 되는 요 시간표까지 제가 인도를 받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이걸 통해서 진짜 건강관리에 성공하고 그리고 세상을 신탁도 살려내고 회생하고 재건하기까지 힘을 실어줘가면서 이제 뭐랄까 비상장 회사들 같은 거 아주 유수하게 뛰어나면 기업체 살려지는 정크펀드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접목해가면서 실제 소비 유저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전체를 살려내는 여기에 뜻을 같이 하고 마음을 실어야 되는 것이 지금 일 년이 지난 우리들의 모습이 여기까지 와 있다. 이 말씀을 좀 참고로 드리고 좀 준조합원들의 답답한 거 조금 도움이라도 되라고 오늘 이 저녁에 방송을 했습니다. 들으시고 또 이제는 준조합원으로 어떻게 이제는 어, 이 정상회에 갈 건가 이 부분을 놓고 늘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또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에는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는, 앞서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게 정말 우리가 어 건강을 관리하는 요것을 건강 관리하는 건강 전도사 요거는 이제 기능 선교다 이런 말을 좀 써야 되겠다 이러고, 유, 소비 유저 플랫폼이 모여 있는데 이제 계열 여기에다가 비상장 회사라도 아주 유수한 회사들 이 같이 협력을 해보면 이 기업체를 산업체를 좀 다 여기 연결지어서 여기를 살려내는 거, 이거는 산업 선교다 이런 단어로 앞서서 한번 어저께 방송을 했어요. 기능 선교와 산업 선교를 통해서 시더스는 살아날 거다. 이 내용의 구체적인 거를 맛배기로 조금 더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게 됐습니다. 오늘 들었던 거를 잘 한번 정리해 보시고 정말 어, 참문티비의 시더스 정상화에 대해서 메시지 나가는 걸 기다리면서 함께 힘을 실어서 건강관리에도 성공하고 그리고 생활비도 차기적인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신탁 자산을 회생하고 재건해갖고 우리가 출자했던 거에 investor까지 다 찾아내는 그런 조금 어 뭐 장기간에 이게 플랫폼을 놓고 함께 출발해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 오늘 일요일 저녁을 어, 편안한 밤 되시고 꿈과 비전을 품는 그런 저녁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